안녕하세요. 오만과 편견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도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전초.
저는 연변입니다.
네, 여러분 너무너무 더운 날씨 어떻게들 지내고 계신가요? 어, 진짜 이- 요새는 그 너무 더워서 어, 제정신이 <laughs> 차리기가 아주 힘든 것 같아요.
아, 길을 많이 다니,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저는 저 같은 사무직은 이제 거의, 거의 에어컨에서 에어컨으로 이동하고 있어가지고 잠깐 나갔을 때 깜짝 놀라긴 하는데, 어, 예.
네, 페루에서 오신 여행객이 이렇게 한국이 더운 줄 몰랐다. 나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
음, 어, 그 정도로요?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살기 힘들어. 음.
여러분들도 건강 유의하시고 물도 많이 드시고, 어, 더운 여름 잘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희 오늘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어, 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이야기는요. 저희들이 예전에 몇 번 이렇게 다룬 적이 있던 사건이에요.
한때 이슈가 되었던 사건이죠.
그렇죠. 아주 놀라운 쇼킹한 사건이죠.
어.
삼십육 주 된 태아를, 어, 낙태를 해서, 음, 음, 브이로그를 올린 그 여성의 이야기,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사회의, 어, 낙태에 대한 인식, 또 생명에 대한 인식, 이런 것이 너무나 지금 심각한 음, 것 아니냐, 이런 어떤 문제제기, 그리고 우리나라가 그런 것들을 제대로 처벌할 수 있는 법이나 뭐 이런 것들이 미비하기 때문에 이것을 살인죄로 처벌을 할 것이냐, 아니면 낙태죄를 적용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런 논란이 있었던 그런 사건이에요.
그 영상을 이제 업로드 해가지고, 어. 음. 그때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수사 의뢰했었는데, 그때 저희가 영상 찍으면서 기억에 말씀드릴 때 이 말씀 드렸었어요.
어. 음. 음.
삼십육 주 아기의 경우에는 뱃속에서 어, 사망을 하게 해서 나오는 경우에 산모에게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아마 제왕절개로 출산을 한 이후, 이후에 예, 살해 행위를 했을 것이 아닌가 이런 추정을 말씀드렸었는데, 어, 촬영, 예, 오늘 촬영하는 오늘 그 결과가 언론에 발표가 됐더라고요.
음. 음. 오늘. 어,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 결과가 너무나 충격적이라서 저희가 오늘 이 이야기를 아주 따끈따끈하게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게 나눌 수, 예, 안 할 수 없는 그런 정말 심각한 이야기인 거예요.
음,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그 수사 결과가 밝혀졌죠. 어떻게 나왔는지 연 변호사님 좀 소개해 주세요.
음, 음. 그 지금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삼십육 주 아기를 제왕절개로, 어, 출산, 분, 출, 분만을 한 이후에 이 아이에게 흰 천을 덮어서 어, 냉동고에 넣은 상태로 사망케 했다고 해요.
음. 분만한 이후에. 음. 음, 음.
그렇게 되면 이제 출산한 이후니까 살인죄가 적용될 것이고, 의사와 의료진에 대해서는 입건이 이루어졌고, 어, 그 여성, 아이의 엄마에 해당하는 여성에 대해서는 불구속 상태로 입건이 되었는데, 충격적인 것은 이 병원이 낙태를 주로 전문으로 하는 병원으로서 이렇게 수백만 원씩에 이르는 어, 브로커를 통해서 사건을 의뢰받아, 그러니까 그 건수를 의뢰받아서 예, 낙태를 저, 전문으로 하면서 수십억에 달하는 이익을 챙겨온 것으로 밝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환자들을 받아서, 예. 네. 너무 심각하죠. 여러분들도 들으시면서 굉장히 놀라셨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삼십육 주 된 아기는 굉장히 건강한 상태로 분만이 되었을 것이고요.
음.
그 상태에서 의료, 의사를 포함한 의료진이 다 함께 이 아기를 천에 쌓아서 냉동고에 넣었다라는 사실이 정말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짓인가? 더군다나 생명을 다루는 의사가 할 수 있는 짓인가? 이런 부분에 일단 너무나 일차적으로 충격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
저는 삼십육 주에 첫째를 출산했거든요.
네, 저도요. 저도 둘째를 삼십육 주에 출산을 했어요.
제왕절개로. 예. 예, 다, 따로 incubating 하지 않고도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네, 저희 아이도 그렇게 자랐고 제가 몇 번 이 영상 찍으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그렇게 한 사십 주를 다 못 채우고 나온 아기들도 얼마든지 인큐베이터에 들어가지 않고도 엄마 뱃속에서 나와서 정상적으로 잘 성장하고 살 수 있거든요. 음.
입양이라는 제도도 있고 지금은 입양도 버거워하시는 엄마들을 위해서 보호출산법도 제정을 했는데요. 이런 사건을 바라보시는 많은 시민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가 사실 저희는 궁금합니다.
네, 이런 상태에서 또 충격을 주고 있는 것은 최근에 이제, 어, 남인순 의원을 비롯한 이제 국회 이제 민주당의 의원들이 낙태를 전면 자유화하려는 법안, 그리고 그 안에는 낙태에 대해서, 낙태 시술에 대해서 건강보험을 적용하자는 그런 법안을 내서 또 논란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충격적인 사건이 있는데 사실 어, 낙태 시술에 대해서 심지어 건강보험 급여를 적용하게 되는 경우에 의사들은 물론 급여 범위 내에서 수술 비용을 보전받기 때문에 비급여로 수술을 진행하는 것은 어렵겠지만 오히려 알리지 않고 수술을 하겠다고 하면 수술 비용은 훨씬 더 높아지실 거고, 그렇지 않고 어, 기록이 좀 남더라도 어차피 산부인과 기록을 아무에게는 공개되지 않으니까 병원에서 급여를 통해서 어, 수술을 하겠다고 하시면 병원은 공식적으로 우리가 지불한 건강보험료를 통해서 그 수술 비용을 보전받게 될 겁니다.
음. 음. 어, 제가 이런 흐름을 보면서 너무 우려하는 것이 이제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물론 이제 위기 임신 여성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 그 아, 위기 임신한 여성들이 그 위기를 벗어나고 해결하는 방법으로 가장 손쉽게 택하는 것이 우리나라에서는 너무나 슬프게도 낙태가 되어버렸어요. 지금 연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런 어떤, 어, 낙태로 꼭 이렇게 귀결짓지 않아도 그것을 해결을 하도록 돕기 위해서 보호출산제도 만들고 또 이런 입양의 문제들도 서서히 이제 바꾸어 나가야 되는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데, 여전히 우리나라는 지금도 낙태라는 방식을 통해서 이 위기를 벗어나려는 여성들이 많이 있고,
여전히가 아니라 더 강화되고 있죠. 오히려 예, 영아를 유기하거나 방임하거나 이런 사건이 발생하면 이러려면 왜 낳았어?
네, 사실은 그렇죠.
라는 질문 안에는 사실 낙태라는 손쉬운 방법이 있잖아 라는 질문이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것이 어쨌든 점점 성적인 자유를 추구해온 흐름과 맞닿아 있기 때문에 성이라는 것이 어, 자유롭게 추구하다 보면 어, 아무리 피임을 해도 백 퍼센트 완전한 피임은 없거든요.
음.
그러다 보면 임신에 이르게 되고, 그 임신을 했을 때 어, 내가 원치 않은 임신을 했을 때 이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남아 있는 건데요. 이, 네.
게다가 법안이 만들어지고 발의된 법안은 주수 등의 제한이 전혀 없습니다.
음. 네, 네.
그렇다면 오늘 뉴스 나온 이런 사건의 경우에도 합법적으로 건강보험 급여금을 통하여 어, 수술이 가능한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삼십육 주 아이도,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내는 어떤 의료보험이, 의료보험료가, 어, 저, 결국은 태어날 아기들? 사실은 아무런 죄도 없잖아요, 그 아기들은. 어, 근데 그런 아기들의 생명을 빼앗는데 쓰인다는 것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제가 동의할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꼭 아셔야 될 것은 다른 많은 낙태를 허용한 국가에서도 주수 제한을 두고 있는 곳이 대부분이고요.
그럼요.
주수 제한을 완전히 없앤 나라는 거의 드뭅니다.
네, 그럼요.
그리고 대부분의 국가가 십이 주 전후로 낙태를 제한하는 주수를 두고 있고, 그 이후의 낙태에 대해서는 불가피한 경우에만 허용하는 예외 규정들을 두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굉장히 급진적으로 이 주수에 관한 제한도 없애는 형태로 법안이 발의되었고, 지금 사실은 어, 강력한 여당의 정부와 어, 국회의 힘의 권력이, 예, 권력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원한다면 시민들이 강력하게 반대하지 않는다면 법안을 발의해서 통과까지 시킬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입니다.
음. 힘이 너무 강력하죠. 어. 가능한, 예, 맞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걱정이 돼요. 이게 주수의 제한이 없다 보니까 정말 내가 원하는 어느 주수에서든 다 아기를 낙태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거를 조금 더 손쉽게 하기 위해서 약물 낙태를 자꾸 도입을 하려고 그래요. 근데 사실 손, 손쉬운 낙태는 없거든요.
어.
어, 저는 이 대목에 이런 말씀 한번 드려볼까 싶어요.
음.
건강보험 급여금으로 저는 상당히 노산을 했고 또 그 임신이 좀 어려운 난임 여성들도 많이 있는데 난임 여성들에 대한 비용 지원은 횟수와 연령 제한이 있습니다.
음. 네. 그렇죠.
예, 그에 비해서 어, 지금 현재 논의되고 있는 낙태에 대한 건강보험 지원에 대해서는 제한이 없는 상태입니다.
음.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게요. 정말 저도 이런 부분 한 번만 생각해 보면 낙태를 이렇게 손쉽게 할 수 있도록 또 의료보험을 무제한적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은 정말 만들어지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가임기에 있는 많은 젊은 여성들께서는 혹시 원치 않은 임신이 되었을 때 이 위험성과 어려움을 어떻게 헤쳐나갈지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그 부분에 대한 자유와 자유에 기초한 선택지를 가지고 싶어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나 그것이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과 또한 내가 엄마가 되었을 때 내 자녀들에게 이 내가 했던 행동과 판단과 이 사회 기조가 미칠 영향을 생각한다면 이런 제도는 함부로 도입이 그냥 손쉽게 도입되어서는 안 될 제도고요. 많은 논의와 고민이 필요하다는 의견입니다.
네, 아니 정말 얘기를 하다 보면 제가 이렇게 흥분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게 사실은 뭐 독일 같은 이런 선진국에서도 이걸 십이 조 안으로 이렇게 제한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다 뭐 낙태를 전면 그냥 막을 수, 막기는 어렵다고 보면, 왜냐하면 그것이 너무 이제 여성의 자기 결정권을 침해한다라는 게 헌법재판소의 판결, 부-, 판결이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이거 낙태법을 개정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어 그래, 그런 선진국들의 입법 예를 따라서 한 십이 주 정도에 하면 법을 만들어야 됐잖아요. 근데 여태까지 오 년 동안 법을 안 만들었거든요. 프로라이프 활동하시는 분들이 국회의원들한테 계속 법안을 이렇게 제시를 해요. 이걸 이런 법 좀 만들어 달라 부탁도 드리고 법안도 좀 이렇게 만드는 거 전문가들 도움을 받-, 받아서 만들어서 국회에 검토 의뢰도 하고 막 이런 활동들을 하, 해왔는데 이게 발의가 안 되고 있는 게 왜 그런지 아세요? 국회의원을 통해서 법안을 발의를 하려면 최소한 열 명 이상의 공동 발의자가 있어야 되는데 법안에 참여할 공동 발의자 열 명을 채우지 못해서 법안을 발의를 하지 못하고 좋은 법들, 조금 더 태아를 살릴 수 있는 이런 법들이 지금 그냥 캐비넷 안에 들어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벌써 이렇게 된 지가 오 년이거든요. 그러는 사이에 이런 막 무제한 낙태, 또 무제한 낙태뿐만 아니라 이거를 다 건강보험을 적용을 백 퍼센트 해주자는 이런 극단적인 내용이 담긴 법안이 나오고 있는 마당이거든요. 이런 것들 생각하면 진짜 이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고, 전 세계에 좋은 입법 예들이 있, 있는데 그걸 참고해서 법안을 만드는 일에 정부도 국회도 손 떼고 있고, 이번에 삼십육 주 이 브이로그 사건도 그때 사건이 나왔을 당시에는 막 되게 심각한 것처럼 뭐 우리가 여당도 야당도 막 이걸 법을 만들어 보자 뭐 이렇게 이런 논의가 조금 있었다고 하는데 아무것도 없, 모든 정치적인 이슈에 다 휩쓸려 가버리고 결국 그 안에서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저한테 계속 상담을 주시는 이제 예전에 상담을 했던 여성분이 계시는데요.
음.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낙태가 합법화되고 자연스러워지는 과정 가운데 가장 소외받고 계시는 것은 어, 원치 않는 임신을 했지만 이 아이를 지키고 싶어하는 엄마들의 의지입니다. 어, 양육비 문제도 있고 또 이후에 책임져야 할 부분도 있기 때문에 남성들의 강력한 반대 때문에 낙태를 강요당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음.
어, 이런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논의, 사회적인 논의를 이끌어야 될 주체들은 외면하고 회피하고 있고, 어, 강력한 요구가 마치 낙태가 자유화되는 것이 힙하고 자연스럽고 세계적인 것처럼, 혹은 그것이 자유를 만끽하게 해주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 흐름에 우리가 호도되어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예, 누군가는 이 사회가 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그 와중에 지금의 흐름과의 관계에서 어디까지 예, 타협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도 또한 정치가 해줘야 할 몫인데, 정치가 싸움에만 예, 치중하고 있는 것이 너무 안타깝고, 이런 문제들을 사실은 한 생명 한 생명이 소중한 지금 상황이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럼요. 우리나라 저출산으로 인해서 지금 국력이, 인구도 사실 국력 중에 하나잖아요. 인구력이라는 게. 근데 지금 굉장히 인구가 감소해서 미래 세대가 짊어져야 될 이 사회적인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인데, 한 명 한 명이 소중하고, 그런데 이런 상황들을 방치해 놓는 정치권, 정부, 정말 너무 화가 나는 오늘이네요.
그러게.
아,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저는, 어, 민주당 의원님들께 우리의 의사를, 이런 법안의 위험성을, 그리고 이 사태에 대한 우리의, 어, 분노 내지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하기, 안, 재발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어, 댓글과 여론 형성을 통해서 알려야 되, 알리는 것밖에 다른 방법이 없다는 생각이에요.
음.
최근에 장관 청문회도 있었는데 많은 여론의 이제 반발이 있으니까, 어, 다시 임명을 철회하기도 하고 이런 일도 있잖아요.
여성가족부 장관, 음, 네.
어, 자, 지금 현재 정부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여론의 행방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론을 어떻게 이 인식하게 하느냐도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간절합니다.
네, 여러분들 의견을 댓글로도 남겨주시고요. 저희가 댓글에 이제 필요한 경우에, 어, 법안 반대, 반대 의견 써주세요 라던가 이것 좀 동의 의견 써주세요 라고 하던, 하는 이런 활동들을 할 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 주변에도 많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만과 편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